네.
그러니까 그 월말 보고서를 회장이 이제 교육위원회에다 이제 제출을 하는 거래.
아 근데 얘 애매한디. 얘 얘하고 얘도
음.
이렇게 나오거든?
얘기하고
근데 이게 그 22년도에 헌금이 어떻게 나왔는지 다 나와야 되잖아, 집계가.
음, 음. 아, 다 이렇게 합쳐야 되니까.
그러려면 엑셀 파일이 진짜 짱이야.
어, 그러네. 합해야 되니까.
근데 어제 보냈던 거 혹시 봐봤니?
아직 안 봤어.
아 근데 거기에 근데 이렇게 엑셀로
나영아 부회장은 뭐 해야 되냐?
아, 이렇게 돼 있어요?
계산을 해가지고 거기도 방금 이월
오,
찬양 찬양 리더해야 돼.
금액 있잖아.
안 돼.
이게 첫 항목이 있었거든.
네.
그러니까 우리가 쓴 것만 계속 입력만 해나가면 여기에 사용한 거 지출, 수입 계산도 되고 우선 그렇긴 해.
어,
그래서 얘도 쓰고 그러면 엑셀 파일도 계속 기록을 해야 되고.
응, 입력해야겠다.
음. 그럼 얘가 원본 데이터로 가지고 있는 게 맞지, 준이.
그쵸?
음.
이거 한번 사진 보내주라. 나중에.
아, 어, 내가 이거 다 모아놨어, 언니 주려고.
어, 그래.
야.
좋아.
오빠 앞으로 나오기 이거 아까 어떻게 했지?
좋아.
그리고 지금 막 하면은 뭐가 내가 막 빠지고 그럴까
그거 우클릭 해가지고 앞으로 나오기 있거든.
우클릭 해.
봐 그냥
아
음.
정리를 해서 주려고.
아, 왼쪽이 영수증이고 오른쪽이
아.
네네.
이거구나. 음.
그리고 영수증마다 이거를
번호.
체크해놨어.
번호를 해서 내가 하고, 어, 헌금 매주
응,
안 돼, 저건 안 돼.
들어오는 거 언니가 저, 내가 저번에 말해준 것처럼 송금 그냥 해가지고 이름 붙여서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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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음.
하고 간식도 매주
응.
야, 영수증이 이렇게 많구나.
나가고
응.
채영이 누나 벌써 귀찮아하는데.
교회 지원금 20만 원씩
저, 저, 저 어떻게 해야 되냐?
오빠 조용히 하래.
들어오고 언니가 비전 트립 5만 원씩 김현미 집사님 보내드려야 되고
저 어떻게 해야 되냐?
5만 원씩? 매달?
응, 응, 응.
우리 대학부가?
응, 청, 비전 트립 청년대학 이렇게 해서 보냈어.
아,
왜, 왜 카메라 이렇게 되는 거지?
언제까지?
그거 갈 때까지 쭉 그러니까 그만
갈 때까지 계속 5만 원이.
그러면 총 지원금 15만 원밖에 안 받는 거야?
보내라고 하실 때까지 그럴 건지.
음.
어때?
아.
이 이거 어때?
근데 뭔가 좀 통일되면서도 통일이 안 됐는데.
나는 이거 하다가 6월 어 이때
원래 통일 안 하는 거 오빠 느낌 이거. 어? 사고.
Hey, trust me.
내, 내 수익이 여기서 대출된 거야.
얘를 그러면 맞추자. 아예 통일을 시켜버리자. 얘 이따 나가고.
어.
오케이?
My, it's my
그래서 일단은 근데 찍혔으니까 내역이 찍혔으니까
나 알아버렸어. 이거를 맞춰. 아니. 오빠 이걸 맞춰.
쉿.
적었는데 이거 낼 때는 이거
아 오빠 이걸 맞춰. 이걸 맞춰. 이걸 맞춰야 돼.
쉿.
빼고 넣었어.
나 알아버렸다니까.
쉿.
어차피 뭐 들어갔다 나오고 똑같 0이니까.
요놈이 커져야 돼. 이 바보야.
근데 일단 적어놨는데
예?
응?
네.
이런 거 근데 안 줘도 될 것 같은데, 어, 돈 넣으면.
어, 안 적어도 돼 아예. 맞아. 근데 나는 그때 그냥 다 적, 내역이니까 다 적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가지고 적었는데
야, 과감한 삭제가
응?
이런 거, 아, 그리고
필요해. 이거 빼.
왜?
아니, 너무 많아.
수련회 때,
그래 빼.
이거 빼.
음, 수련회 때 궁금하다.
수련회 때
말해야 돼.
응.
그냥 아예 여기 나는 안 섞으려고 했는데 섞일, 섞, 짐을 옮기면 되나요?
아, 유민이가 가렸었네. 내가 하고 있을게.
세 명이면 되죠?
야, 너 카메라맨 따라와. 카메라맨 따라와. 카메라맨 따라와.
어, 채영아, 설명 듣고 나도 한번 봐야
그럼 저까지 갔다 여기 둘이 설명하고. 오케이.
그 일단 하지도 지금.